아이고, 아, 다리 왜 넓어 높아갖고 단단히해 잘. 자기.
아니지? 그렇죠?
어이구, 잘 묶었는데? 잘 타면 씨발 다 빠지겠다. 끈이 한 이쪽 왼쪽에 한 번 더 묶어야겠다. 고무줄 같은 거. 어? 이거 문구점 같은 거 팔지 않을까? 그런 거?
형님, 문구점에 가서 크레파스 좀 살까요?
크레파스 필요 없어. 뭐 같이 나랑 같이 사야지.
그렇지.
어. 너네 너희들 아름다운 대한민국 김인호 고양이 전화했더니 가신다고 그러는데. 예?
없어요 지금.
아, 전화했더니 여기 가신다고 그러네.
안녕하세요.
예?
어디서 막걸리 화해하셨어요? 저번에 싸웠다더니.
그래요?
아,
뭐 그런 게 있었어요?
지금 보는 거야.
아, 그래요?
오늘 전화 왔어.
그런 게 있었어요?
소리 아저씨 뒤에서 저기 아니 보험을 들었는데 밥 먹고 있는데 10만 원짜리 보험 들었는데 요새 백내장이라고 당뇨 아, 모든 게 안 좋아.
왜 또 사이가 좋으셔? 그래가지고
10만 원짜리 보험 들었다. 오늘 밥 먹는데 전화 왔대? 근데 옛날 거 다 지워버려야지. 뭐 그 남자 새끼가 씨발 저 또 그 학급아 어떻게?
선생님이 선생님이
에?
아, 그런 일이 있었어요?
잘못하셨잖아요.
몰랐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 이 주량을 보여주고 다니는 거지.
대전시에 다 소문 났던데?
우리는 한 병 먹었다.
아, 그런 거요?
저기 저기 관장님 거기
되게 시스템이 좋아.
네.
내가 문자 보낸 거 지하상가 지하 중앙로에 그 이렇게 붙어 있어.
네. 네.
이렇게 기차 타는데 그거 작년 덮어버려.
어.
작년에 이렇게 갖고.